직장에서 동기로 입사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연봉 칠천이백만 원을 받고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며 비슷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런데 십오 년 뒤 한 명은 자유로운 경제적 여유를 누리고 있지만 다른 한 명은 여전히 월급날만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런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낸 것일까요? 오늘은 같은 소득에서도 완전히 다른 경제적 결말을 맞게 되는 핵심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우리 사회는 얼마나 버는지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수입의 크기가 경제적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이천이십사 년 급여생활 관련 조사에 따르면 연봉 이억 원 이상을 받는 고소득자 중 삼십이 퍼센트가 월급에서 월급으로 연명하는 생활을 한다고 답했습니다. 연봉 일억 원 이상 벌어들이는 사람들 중에서도 사십육 퍼센트가 같은 상황이라고 보고했죠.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연봉 이억 원이라면 세후 소득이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될 텐데 미국 평균 소득의 세 배가 넘는 금액을 벌면서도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여유 없는 삶을 살아갈까요? 괜찮은 수입을 올리면서도 빈손이 되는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공통된 함정이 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은 바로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이죠. 수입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지출도 함께 증가시키는 패턴을 말합니다. 이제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토마스 스탠리의 옆집의 백만장자라는 연구서에는 흥미로운 발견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 부를 쌓은 사람들 대부분은 소득이 증가해도 검소한 생활 패턴을 계속 유지한다는 것이었죠. 저 같은 경우도 집에서 직접 커피를 내려 마시는 것을 선호합니다. 카페에서 육천 원짜리 라떼를 사 마시는 대신 말이에요. 물론 개인적인 취향도 있어요. 핸드드립으로 내린 진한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카페에서 파는 밍밍한 아메리카노보다 훨씬 맛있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매일 마시는 커피니까 비용 절약 효과도 상당하죠. 이런 식으로 작은 부분부터 지출을 관리하는 거예요. 반대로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엄청난 빚더미에 앉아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도 발견했습니다. 의사나 변호사처럼 평균 이상의 수입을 올리는 전문직들도 마찬가지예요. 동료들과 비슷한 고급 주거지역에 살려고 하고 체면을 위해 비싼 차를 운전하며 더 큰 집을 구입하려고 하죠. 그러면 학자금 대출 상환, 자동차 할부, 거대한 주택대출 등이 겹쳐서 실제로는 경제적 압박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비유가 있어요. 수입 증가를 공격으로 본다면 훌륭한 방어는 지출을 낮게 유지하는 것이라는 표현이었죠. 책에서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 이런 내용이에요. 강력한 공격력과 허술한 수비는 부의 축적 실패로 이어진다. 부 축적의 기초는 견고한 방어이며 이 방어는 예산과 계획의 바탕을 둬야 한다는 거였어요. 즉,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지출이라는 허술한 수비 때문에 모든 걸 날려버리면 부를 쌓을 수 없다는 뜻이죠. 두 번째 함정은 과도한 부채에 빠지는 것입니다. 신용카드와 각종 대출이 소득을 넘어서는 생활을 너무 쉽게 만들어버려요. 특히 자동차 같은 가치 하락 자산에 대한 월 할부금은 미래의 부를 갉아먹는 주범이 되죠. 예를 들어 김민수 씨와 박영희 씨가 둘 다 연봉 칠천이백만 원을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김민수 씨는 신용카드 빚 오백만 원이 있고 연 이십이 퍼센트 이자율로 갚아야 합니다. 매달 이자 포함해서 약 오십만 원 정도를 부채 상환에 써야 하죠. 이 때문에 김민수 씨는 투자나 저축에 쓸 수 있는 여윳돈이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반면 박영희 씨는 부채가 전혀 없어서 같은 오십만 원을 매달 코스피 지수펀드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연 칠 퍼센트의 수익률만 가정해도 일 년 뒤 박영희 씨는 육백만 원 정도를 모았고 복리 효과까지 더해져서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내죠. 겨우 일 년 차이인데도 김민수 씨는 여전히 빚이 있는 상태이고 박영희 씨는 육백만 원의 투자 자산을 보유하게 됩니다. 박영희 씨의 이 육백만 원은 삼십 년 뒤에는 복리 효과로 육천만 원 이상으로 불어날 수 있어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부채가 장기적인 순자산에 미치는 파괴적 영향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인생에서 목표로 삼아야 할 중요한 이정표는 주택담보대출을 제외하고는 모든 빚을 완전히 청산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자동차 할부도 모두 갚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자산의 대출을 끌어쓰는 건 돈이 여러분을 위해 일하지 못하게 만드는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세 번째로 자주 보는 실수는 돈과 관련해서 예산 관리나 지출 파악을 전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어디에 쓰고 있는지 모르면서 무의식적으로 돈을 써버리기가 너무 쉬워요. 저는 이십 대 중반에 회사에서 점심을 무료로 제공했는데도 불구하고 서브웨이에 가서 샌드위치를 사 먹곤 했습니다. 나중에 한 달 지출을 계산해보니 샌드위치만으로 십팔만 원이 넘게 나간 거예요. 그 돈을 그냥 저축하고 회사 식당 음식을 먹었으면 됐을 텐데 말이죠. 지출 추적을 시작한 지 거의 십이 년이 지났는데 처음엔 제가 생활의 각 분야에서 얼마나 돈을 쓰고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실제 지출액을 자각하는데 정말 형편없다는 게 밝혀졌거든요. 특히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결제를 시작하면 더욱 그렇죠. 엠아이티에서 에프엠알아이 영상 기술을 사용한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피실험자들이 신용카드와 현금으로 결제할 때의 뇌 활동을 조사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는데 신용카드 결제 시 뇌의 선조체라는 부분이 활성화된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이 부분은 가격에 상관없이 보상과 연관된 뇌 영역입니다. 보상 심리에 따른 만족감이 크다는 걸 의미해요. 반면 현금 결제가 일어날 때는 보상 활성화에 대한 매우 약한 신호만 나타났어요. 현금 결제를 할 때에는 내 눈앞에서 현금이 줄어드는 것이 보이기 때문이죠. 이제 빈털터리가 되는 사람들의 흔한 실수를 살펴봤으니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찍 투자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다시 김민수 씨와 박영희 씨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영희 씨는 이십이 세에 저축과 투자를 시작해서 이십이 세부터 삼십이 세까지 십 년 동안 매년 삼백만 원씩 투자합니다. 반면 김민수 씨는 이십 대에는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음식도 마음껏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실컷 마시면서 월급 통장이 텅 비는 욜로 생활을 해요. 그러다가 삼십이 세가 돼서야 인생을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삼십오 년 동안 매년 삼백만 원씩 저축하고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육십칠 세가 되었을 때 누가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박영희 씨는 이십이 세부터 삼십이 세까지 십 년만 저축했고 김민수 씨는 삼십이 세부터 육십칠 세까지 삼십오 년간 저축했어요. 결과는 정말 충격적일 거예요. 박영희 씨는 총 삼천만 원만 투입했지만 김민수 씨는 평생에 걸쳐 일억 오백만 원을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의 시작 차이 덕분에 박영희 씨의 최종 자산이 더 많았어요. 시간의 흐름과 함께 복리의 마법이 작용한 결과죠. 부를 쌓은 위대한 사람들은 이 원리를 잘 알고 있고 다른 사람과 같은 소득이 있어도 장기적으로 훨씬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의 좋은 사례입니다. 만약 김민수 씨가 육십칠 세까지도 전혀 투자하지 않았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는 보여줄 게 아무것도 없겠지만 박영희 씨는 이십 대에 삼천만 원을 처음 투입해서 칠억 원 넘게 만들어냈을 거예요. 부를 얻는 두 번째 습관은 자신에게 먼저 돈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함정은 많은 사람들이 돈이 들어오면 그 돈을 모두 쓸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모두 써버리고 나면 남는 게 없거든요. 이런 예론 이 주마다 항상 똑같은 숫자로 돌아오는 통장 잔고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통장에 삼백만 원을 보관하고 이 주마다 급여로 백팔십만 원을 받는다고 해보죠. 급여를 받을 때마다 통장 잔고가 다시 삼백만 원이 되는 패턴이요. 급여를 받을 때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미래의 자신을 위해 급여의 일정 비율을 따로 떼어놓는 것입니다. 이 주마다 백팔십만 원을 받는다면 먼저 삼십만 원을 따로 빼놓으면 나중에 저축하고 투자할 급여가 최소 삼십만 원은 있다는 걸 확실히 보장할 수 있어요. 이게 아주 작은 습관처럼 보일 수 있지만 개인 재정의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작은 습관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놀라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의 세 번째 습관은 자산에 집중하고 부채는 피한다는 것이에요. 부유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투입한 것보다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하거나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에 돈을 투자하는 걸 우선순위로 둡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또는 사업 시작 같은 자산들은 현금 흐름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배당주는 정기적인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고 임대 부동산을 통해서는 임대 수입을 창출할 수 있어요. 이런 형태의 현금 흐름은 재투자되거나 전반적인 부를 늘리는 비용을 충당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부채는 반대로 지갑에서 돈을 빼내가죠. 자동차 할부를 생각해보세요. 자동차는 일반적으로 감가상각 자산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떨어집니다. 또한 자동차 대출이 있으면 대출 자체에 대한 이자를 지불하게 되고요. 즉, 시간이 흐르면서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 자동차를 갚기 위해 말 그대로 원금과 이자를 동시에 지불하는 셈이에요. 제 생각에는 정말 나쁜 거래처럼 들립니다. 두 사람의 소득이 같다면 한 사람이 자동차나 사치품 또는 가치가 떨어지는 다른 품목들에 더 집중하면 순자산이 훨씬 줄어들 수 있어요. 반대로 돈을 저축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구매하는 사람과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래의 재정적 결과를 만들어내는 많은 습관들을 다뤘는데 더 이야기해야 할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바로 돈에 대한 심리학입니다. 개인 재정과 심리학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심리학이 돈에 대한 우리의 믿음에 나타나는 방식 중 하나가 바로 사고방식에서 나타나거든요. 같은 소득을 가진 두 사람을 다시 비교해 보겠는데 한 사람은 돈에 대한 부족 사고방식을 갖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돈에 대한 풍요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부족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돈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고 돈이 떨어질까봐 불안해할 수 있어요. 돈을 투자할 때 본능적으로 돈을 움켜쥐고 투자로 위험을 감수하지 말라고 속삭일 거예요. 위험을 감수하는 건 돈을 잃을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신 돈을 은행에만 넣어두는데 이들의 논리는 약간 비합리적이죠. 지금 이 글을 보는 많은 분들, 특히 외국에서 이민자 부모를 둔 경우라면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미국 이민자 친구의 예를 들면 친구의 아버지는 돈 없이 미국에 와서 평생 돈에 대한 부족 사고방식을 유지하셨지만 친구는 아버지를 비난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전쟁과 혼란 시기에 성장하셨거든요. 이미 한 번 모든 걸 잃어본 경험 때문에 가진 자원을 쌓아두어야 한다는 생각이 깊이 뿌리박혀 있었어요. 결국 이는 할 수 있었을 만큼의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나이가 들어서 평생을 살아갈 만큼 충분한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삶을 즐기지 못하게 만들었죠. 당시엔 몰랐지만 그런 사고방식이 친구에게 조용히 전달됐고 친구는 개인적으로 돈에 대한 더 풍요로운 사고방식으로 전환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어요. 반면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지금 돈이 충분하고 미래에 더 많은 돈이 있을 거라고 굳게 믿어요. 그들은 돈이 떨어질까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돈을 자신의 부를 늘리고 더 나은 미래를 건설하는 도구로 보기 때문에 한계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에게 투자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사이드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는 누군가가 자기 개발을 위해 참석하는 세미나나 교육에 삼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을 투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다른 사람들에게는 돈 낭비로 보일 수 있지만 풍요로운 사고방식으로 그 금액을 투자하는 사람은 그 투자에 대한 수익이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장기적 목표를 위해 저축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오늘 단기적 만족을 포기하면 나중에 부가복리로 이어질 거라는 것을 인식하거든요. 이런 성공은 자신감을 더욱 강화하고 성장 가능성을 더욱 키우며 선순환이 됩니다. 이 차이가 같은 소득을 가진 두 사람이 부자가 되거나 빈털터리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 내용을 보고 계시고 부자가 아닌 빈털터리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실용적인 첫 단계들을 고려해보세요. 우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항상 예산부터 시작하세요. 마치 다리를 건설하는 건축가처럼 우연히 멋진 현수교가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다리를 건설하기 위한 설계도나 청사진이 필요하고 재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계획이나 예산을 문서로 만들어 놓으면 돈을 어디에 배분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어요. 둘째로는 소비성 부채를 없애는 것입니다. 소비성 부채가 있다면 가장 먼저 이 부채를 상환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부채에 대한 지불이 없으면 실제로 저축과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더 많아져요. 이것이 세 번째 단계로 연결됩니다. 부자들은 실제로 저축하고 투자해요. 그들은 계획을 세우고 의도적으로 실행합니다. 그들이 부자가 된 건 우연이 아니에요. 실제로 투자해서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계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원칙인데 수입보다 적게 생활하는 것입니다. 부를 갉아먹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의 굴복하는 것이라는 걸 이해해야 해요. 모든 부자들은 투자하고 차액을 저축하기 위해 벌어들이는 것보다 훨씬 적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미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하며 궁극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돈에 대한 올바른 사고방식을 가져야 해요. 개인 재정을 파악하고 마스터하는 것은 복잡한 수학 계산이나 예측보다는 쉽지만 더 중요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습관과 심리, 행동을 더 잘 이해할수록 우리 운명을 더 잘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 같은 연봉이어도 다른 운명을 맞게 되는 건 이런 차이 때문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